잠시만요. A롤.
Take one.
괜찮아요? 괜찮아요? 아, 숨 쉬어요. 숨. 숨 쉬어야 돼요. 그렇죠. 괜찮아요. 아, 평소에 원래 숨이 좀 잘 막히시는 편이신가 봐요. 저기 보여요? 이파리? 아니, 제가 책에서 본 건데 그 숨이 막힐 때는 흔들리는 나뭇잎을 보래요. 그러면서 아, 바람이 지나갔구나 이렇게 생각해 보래요. 그러면 뭐 어느새 다 지나가 있대나? <laughs> 제 여자친구가요? 아이, 그런가? 괜찮죠? 다행이다. 이그나시오는 우리 학생들과 아주 잘 지낼 수 있을 겁니다. 믿어 의심치 마세요. 아, 잘 지냈나요, 여러분? 이곳에서 그는 즐길 수 있어요. 친구도 만나고 놀이도 하고. 아, 이그나시오는 그것보다 훨씬 더 많은 걸 해낼 겁니다. 믿어 의심치 마세요. 이미 그 어떤 오락도 오래전부터 우리에겐 가능한 일이었지요. 반면 당신보다 훨씬 더 잘 듣고 방향 감각이 뛰어나지요. 아, 이거 마치 제가 비난을 드린 것 같이 되어서 제가 죄송할 따름이네요. 전 단지 설명을 드리고 싶었을 뿐이었는데 이 장님들도 우리가 말하듯이 앞을 보지 못하는 사람들도 누구나 가는 곳에 다 갈 수 있습니다. 친구도 만나고 직업도 있고 또 신문과 방송 분야에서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고 교수도 있죠. 아, 그리고 우리는 건강하고 철의 정신을 가지고 있어요. 이런 대화가 우리 학생들한테는 좀 익숙치 않을 거예요. 여러분! 벌써 11시가 다 되어가는 것 같은데 어서 빨리 가야 좋은 자리를 차지할 수 있지 않을까? 난 너희들한테만 얘기하는 거야. 아, 그래요. 자, 뛰지 말라고 여러분. 뛰면 다쳐요. 아, 어머님, 이쪽으로 가셔야 됩니다. 아, 이쪽이 아니군요. 이쪽이요. 예.
개인적인 편견을 완전히 배제한다는 건 쉽지 않은 일이죠. 또 그 편견이 진실을 가리는 일이 비일비재합니다. 하지만 전 여기는 우리가 그 어떤 편견의 장막 때문에 어떤 피해를 입었다고 생각하진 않아요. 왜냐하면 우린 진실이 무엇인지 모르고 있기 때문입니다. 우리 중 9명이 피고가 무죄라고 표를 던졌지만 여전히 불확실성에 근거하고 있죠. 예, 우리가 틀릴 수 있어요. 우린 어쩌면 죄인을 사회 안으로 돌려보내려고 노력하고 있는 건지도 모릅니다. 하지만 우린 피고가 유죄임을 증명하는 데 있어 그렇게 해야 된다고 생각이 들어서 그렇게 한 것이며 바로 이런 장치가 바로 기능해야만 우리 사회의 소중한 가치가 지켜지는 거라고 전 그렇게 생각합니다. 어떤 배심원도 스스로 완전한 확신이 들기 전까진 유죄를 선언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. 우리 9명은 어떻게 당신들 세 분이 그렇게 유죄를 확신할 수 있는지 이해할 수 없네요. 선생님께서 대답해 보시겠어요?
컷!
아! 아, 어렵다. 어렵네.
하지만 잘했다.
잘하셨어요.
너무 재밌다.
Very nice.
풀백 한번 해볼 수 있어요?
오늘 진짜 컷을 하겠습니다.
네.